행복 가득 추억 듬뿍 러블리 추석. 사거리반점 시인과 주방장 그리고 농부가 응원합니다. 안녕하세요. 시인과 주방장 시인 김우련입니다. 오랫동안 지켜봐 주세요. 행복한 추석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시인과 주방장의 셰프 김경만입니다. 추석이 성큼 다가왔습니다. 추석 인사드립니다. 올 한 해는 코로, 코로나로 인해, 태풍과 코로나로 인해 많이 힘드셨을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시고 이렇게 저희 집을 잊지 않고 찾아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드리려고 합니다. 행복한 해피 추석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그리고 농부 카페 김용훈입니다. 추석은 풍요입니다. 날마다 추석 같은 하루하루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는 사랑을 만드는 사거리 반점입니다.
여기는 사랑을 만드는 사거리 반점입니다. 화이팅! 가위, 가위바위보다 세 명이서 가위바위보.
감사합니다.